여기 타이틀을 보면 나만 새파랗게 질린 게 아니었네. 미국, 일본 불장에도 개미들은 춥다 하고 나왔습니다. 생각과 다르게 개인 투자자들이 미국이나 일본 작년부터 많이 올랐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의외로 수익을 못 내고 있다는 얘기예요. 개인 투자자가 국내 증시뿐만 아니라 미국, 일본 등의 해외 주식 투자에도 적극 나서고 있는데 오히려 손실을 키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들어서 전 세계 증시가 상승하는 흐름 속에서 개인 투자자들의 수익률은 마이너스로 돌아섰습니다. 국내 매일경제가 의뢰해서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자사 개인 고객 계좌를 분석한 바에 따르면 올해 들어서 현재까지 국내 주식 투자 수익률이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이 기간에 코스피 수익률은 이 퍼센트 상승이었어요. 일본과 미국에 비하면 정말 미미한 수익률이지만 어쨌든 코스피 상승 수익률이 이 퍼센트인데 국내 주식 투자 수익률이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로 집계가 됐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에는 코스피 상승률과 비슷한 육 점 팔 퍼센트의 수익을 거뒀지만 성적표가 올해 들어서 오히려 더 나빠졌습니다. 올해 들어서 보면 일본의 니케이 지수 십육 점 오 퍼센트 상승 중, 미국의 나스닥 종합지수 십삼 퍼센트 상승 중이에요. 비해서 국내 코스피 지수는 이 퍼센트 상승하는 데 그쳤습니다. 이제 불과 오월 중순이니까 사 개월 보름 정도 지났죠. 지수 상승률 차이가 여섯 배에서 여덟 배나 차이가 나요. 두 배 차이가 나도 두 배나 높은 쪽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데 지금 여섯 배, 여덟 배나 차이가 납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수익 기회를 넓히기 위해서 해외 주식 투자를 점점 늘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외 주식에서도 손실을 본 거는 마찬가지예요. 올해 들어 개인의 일본 주식 투자 수익률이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 기간에 니케이 지수는 지금 십육 점 오 퍼센트나 올랐는데 개인은 증시의 상승의 수혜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 올해 들어서 개인이 가장 많이 순매수한 일본 주식 상품은 아이셰어즈 미국채 이십 년 만기 엔화 헤지 이티에프예요. 이 상품은 엔화로 이십 년 이상 미국 장기채에 투자하는 상품. 지난해부터 일학개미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서학개미, 일학개미, 중학개미 그러죠. 일본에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 일본의 마이너스 금리 기조가 해제되면 엔화 상승에 대한 차익까지 노리는 전략이에요. 하지만 올해 들어서 현재까지 이 상품의 수익률이 마이너스 구 점 일 퍼센트입니다. 제일 많이 매수했는데.
일학개미들은 대신 실적 개선으로 올해 삼십 퍼센트가량 상승한 도요타 자동차를 가장 많이 순매도했어요. 삼십 퍼센트 올랐어요. 그러니 완전히 종목 선정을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완전히 반대로 가고 있죠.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떨어지고 가장 많이 매도한 종목은 계속 올라갑니다. 올해 들어서 현재까지 개인의 미국 주식 투자 수익률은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 올해 들어서 현재까지 여러분들은 올해 들어서 현재까지 수익률 다 플러스일 거예요. 마이너스인 분들이 거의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샀다 팔았다 한 사람들 말고. 이 기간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지금 십일 점 팔 퍼센트 상승한 것에 비해서 한참 못 미쳤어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십일 점 팔, 그러면 나스닥, 필라델피아 반도체 훨씬 많이 올랐죠. 여러분들은 그 상승폭을 그대로 수익으로 연결돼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까지 개인의 미국 주식 투자 수익률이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예요. 지난 일월에만 테슬라를 팔백이십억 원 대거 순매수한 것이 수익률 악화에 영향을 줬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테슬라의 비중이 많은 분들 수익률 안 좋을 것입니다. 이월부터는 엔비디아 순매수 규모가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이 기간 총 순매수 일 위, 또 보유 종목 이 보유 금액 일 위 여전히 테슬라라는 것 알고 계시죠? 그런데 테슬라는 현재 이십구 퍼센트 하락을 했고 엔비디아는 두 배 가까이 구십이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완전히 반대로 가요. 이 두 종목이 올해 들어서 주가의 방향이 완전히 반대로 흐르고 있습니다. 각국의 주식 보유 계좌 개수, 계좌 수를 한번 보면 국내 주식 투자 계좌 수는 삼백구만 구천백삼십사 개, 그러니 거의 삼백십만이죠. 계좌 수가. 국내 주식 투자 계좌 수가 삼백십만. 그런데 미국 주식 투자 계좌 수는 육십만 이천오백삼십오 개. 그러니 미국 주식 육십만 개예요. 삼백십만 대 육십만. 국내 주식 계좌 수가 미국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의 계좌 수의 다섯 배나 많아요. 우리나라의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 투자로 재산을 증식을 시키려면 국내 시장의 우물 안에서 탈피를 해서 우리처럼 세계 일 등 시장에 장기 투자를 해야 합니다. 우리는 항상 국내 대표지수 코스피 지수와 미국의 대표지수들과 비교를 꾸준히 해오고 있기 때문에 국내 주식에 투자할 때와 미국의 주식에 투자할 때의 수익률 비교를 해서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두 배만 차이가 나도 당연히 수익률이 두 배나 더 큰 시장에 투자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 두 배가 아니라 다섯 배 이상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불장인 미국과 일본에 투자를 하는 우리나라의 개인 투자자들이 미국과 일본의 주가 상승을 따라가지 못하고 오히려 마이너스의 수익률을 기록 중이니 정말 안타까울 뿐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미국 시장에 투자를 한다고 하지만 의외로 우리의 투자 수익률을 따라오지 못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종목 선정을 잘못하는 것도 있어요. 또 하나 자주 종목을 변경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종목을 자주 변경한다는 것은 사고 파는 횟수가 그만큼 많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런 스타일로 안 하죠. 또 개별 종목도 아니고 또 자주 사고 팔고 하질 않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올해 들어서 가장 많이 매수한 미국의 종목 보면 테슬라 현재 이십팔 점 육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나 떨어졌어요. 그런데 가장 많이 매도한 레버리지 티큐큐, 티큐큐큐 삼십 점 구, 삼십일 퍼센트 상승. 완전히 반대죠. 그러니 어떻게 돈을 벌겠습니까? 대표적인 예로 미국 주식시장에서 역대급의 역사상 역대급의 수익률을 올렸던 펀드가 있어요. 마젤란 펀드. 그 마젤란 펀드로 유명했던 사람이 피터 린치입니다. 피터 린치가 운용을 했었던 마젤란 펀드 십삼 년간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까지 운용을 하면서 연평균 이십구 퍼센트의 경이로운 수익률을 올렸어요. 이십구 퍼센트. 그러면 연평균 삼십 퍼센트 가까이 아닙니까? 에스앤피 오백의 연평균 수익률 얼마입니까? 백 년의 역사 십 퍼센트인 거에 비하면 매년 세 배 이상의 수익률을 올린 것입니다. 피터 린치가 이끄는 동안 마젤란 펀드의 운용액은 천팔백만 달러, 약 이백사십억 원에서 백사십억 달러, 약 십구조까지 팔백 배 가까이 늘어났어요. 펀드 운용액이 팔백 배가 늘어났어요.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에 펀드가 얼마나 인기가 없었는지 기존의 마젤란 펀드의 운용액은 겨우 육백만 달러뿐이었습니다. 육백만 달러. 이에 피델리티는 또 다른 인기 없는 펀드 천이백만 달러 규모의 이 마젤란 펀드를 합했어요. 그래서 천팔백만 달러로 시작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핵심은 뭔가 하면 이 마젤란 펀드가 이천칠백 퍼센트의 엄청난 수익을 낸 마젤란 펀드에 투자한 투자자 돈 많이 벌었겠네요. 그렇죠? 딱 생각하기엔 야, 그래서 십삼 년 동안 이천칠백 퍼센트, 야, 그거 투자한 사람들 돈 많이 벌었겠네. 그런데 투자자 중 과반수, 반 이상이죠. 오히려 돈을 잃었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성공적인 펀드에 투자해놓고도 왜 많은 사람들이 손실을 받습니까? 그것도 과반수가. 쉽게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 이유가 간단해요. 펀드의 투자 성과가 날 때까지 충분히 장기 투자 기다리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은 의외로 기다리질 못해요. 부동산은 잘 기다려요. 그런데 반대로 주식은 기다리질 못해요. 부동산보다 오히려 주식이 기다려야만 수익이 나는 것입니다.